안녕하십니까. 내외뉴스통신 이지연 기자입니다. 오늘은 안산 에이스병원 정재훈 원장님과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그게 굉장히 좀 환자분들이 불안해하는 게 있어요. 그 환자분들이 어떻게 여쭤봤냐면, 로봇 수술 할 겁니다. 이러면 선생님 옆에서 뭐 하세요? 이렇게 하는 질문하고 똑같거든요.
네.
마치 로봇이 다 하고 저는 이제 가만히 옆에 서 있어서 의사가 수술하지 않으니까 로봇 수술하니까 뭔가 로봇이 잘못되거나 고장나면 불안해하는 그런 게 좀 있는데, 저희가 쓰는 로봇은 그 CT를 찍지 않고 그 자리에서 환자의 모양을 이렇게 되게 그리면 3차원적으로 앞에 로봇의 화면이 나타나요.
네, 불안하죠.
그래서 그 화면대로 이제 계획을 잡게 되는데, 제가 하는 일은 이 환자분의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근육 절개를 하지 않는 그런 쪽으로 근육을 보존하면서 관절 안을 그렇게 일단은 열고, 거기에 이제 환자의 뼈의 사람들 모양이 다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모양을 이렇게 인식을 저희가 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의사들이 하는 역할은 얼마만한 정확한 기구를 사용을 할 건가, 이거를 저희가 플래닝이라 그러는데 계획을 저희가 세워줘야 돼요.
네. 아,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고요. 그게 이제 로봇을 사용하지 못하는 그 일반 의사들 선생님들이 배워야 되는 그런 기술이고, 사람이 다트를 계속 저 멀리서 던질 수, 그 중앙에 맞출 수 있느냐, 절대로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렇죠.
근데 로봇을 시키면 그 중앙에 계속 맞출 수 있다. 99% 이상.
아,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환자들의 다리를 똑바로 만들고 인대 밸런스를 잘 맞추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99% 이상 정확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로봇을 세팅을 해야 되니까 그런 세팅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의사가 줘야 되는 거죠.
네. 아,
네. 그래서 결국은 로봇이 아무리 잘 나도 실은 정보 입력이 잘 못 되면 틀린 정보를 가지고 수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정보를 주는, 정확하게 정보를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왜 태어났냐 그러면 저는 이 세상에 경험을 하기 위해서 태어났다. 저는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경험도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나쁜 경험도 있지만은 더 좋은 경험을 경험하고 싶지만은 나쁜 경험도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내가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고, 좋은 일을 하면서 돈 버는 직업이 많지 않아요.
음,
생각해보면 자기가 돈을 버는데 어떤 사람한테 좋은 일을 하고 나서 그 돈을 버는 직업들이 세상에 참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한 거는 되게 감사한 느낌이 많고, 엄마 아버지한테 아니면 제가 의사가 된 거에 대해서 세상에 감사하고, 이거를 좀 잘 해봐야겠다. 그리고 제가 한번 정해봤는데 1번이 더 행복한 스태프들입니다. 저는 이제 직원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스태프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이유가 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여있는 사람이 한 180명 이상 되는데 그분들이 먼저 행복해야 되지 않나. 다 행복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인생을 사는 거니까 그게 1번인데, 그리고 2번이 더 건강한 환자, 우리 오신 분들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야겠다. 3번이 더 좋은 병원. 근데 그 더자는 그냥 다른 병원의 의미보다는 과거보다 더, 네, 과거에 있던 것보다 제가 성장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성장하기 위해서 계속 하루하루라도 좀 성장하는 그런 모습이 좀 좋겠다. 그래서 그 더자는 그게 모어 이런 또 영어로 그런 의미고요. 우리 스태프들한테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서울이 아니지만은 되게 전국구 병원, 서울보다 더 전국구 병원이 될 수 있다. 지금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그래서 의료의 질도 많이 높여야 되고 그리고 환자들한테 최선을 다하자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저는 안산이 저는 되게 시골이고 작다고 생각했는데 환자의 군을 보면 굉장히 지금 환자분들이 전국에서 많이 찾아주셔서 앞으로 한 1, 2년 내에 더 소문이 좀 많이 나서 좋은 병원으로 그리고 전국에서 찾아올 수 있는 병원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안산 에이스병원 정재훈 원장님과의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외뉴스통신 이지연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